이 춘천은 교육의 도시, 너무나 선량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 춘천이라고 하면은 이 경춘선 줄기에 많은 추억들이 있습니다. 젊은 청춘 남녀들, 대학생, 중고 등 학생들, 많은 많은 사람들의 추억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춘천 하면은 소양강 줄기이면서 소양강 처녀라는 노래로 우리들의 많은 애환을 울렸던 곳이기도 합니다. 이 춘천의 중도 유적지가 발견된 것은 너무나 세계의 놀라운 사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언론들은 이 춘천 유적지에 나온 세계적인 유적지를 시시 감추고 있습니다. 그 결과 정말로 한심한 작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레고랜드가 세워지지를 않나, 이런 문화유적지로 지정된 90%가 지정된 곳에 주차장이 생기지를 않나, 추석이 지난 며칠도 안 된 사이에 우리 조상의 유적지가 있는 곳에 춘판을 벌리겠다고 합니다. 뭐하는 짓거리입니까? 정말 창피한 겁니다. 일본한테 요즘 위안부 할머니 사건이 있습니다. 독일에 가서 엄마 부대라는 주옥순 여사가 위안부 동상을 철거해야 된다고 개나팔을 불고 있습니다. 이렇게 역사의식이 없어서야 말이 되겠습니까? 자기 딸, 어린 딸들이 끌려가가지고 그런 모진구처를 당하는 그런 일본 제국주의들한테 미래로 가야 된다고 외쳐대고 있습니다. 미래로 가야 되는 것은 독일이 유태인에게, 이스라엘한테 철저한 반성과 사과를 해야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지금 일본은 반성도 안 하고 우리 한 민족을 정말 사람 이하로 취급하고 있는 것이 엄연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기네들의 종처럼 이렇게 생각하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독도도 그렇고 임나일 본부설도 그렇고 가진 개소리를 늘어놓고 있는 일본에게 딱 한 가지 배울 점이 있습니다. 공사를 하다가도 도자기 하나가 나오면은 공사가 종장되는 것이 일본입니다. 얼마나 문화민족이 되고 싶어가지고 안달을 하면서 개지랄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도자기 하나가 구석기 시대 유물이라고 해가지고 사기쳐서 세계의 우스꼬리가 된 일도 있습니다. 그런 임나일 본부설을 한마디로 한국의 문화적 침략을 하기 위해서 임나일 본부설을 외치겠습니다. 가야가 지네들의 종속했던 국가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제시대 이전서부터 가야를 자기네들이 종속했다는 얘기입니다. 중국은 어떻습니까? 중국은 우리 보고 동이족이라고 합니다. 동이족은 오라케입니다. 만리장성 밖으로는 자기네 문화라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오랑캐 문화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동북아 공정이라고 한강까지 자기네들 땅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한강까지 중국의 지방정부라고 합니다. 고구려 유적지를 다 자기네 땅으로 그 동이족 오랑캐라고 했던 이남, 만리장성 이남의 땅을 동북아 공작으로 다 편입시키려고 지금 그 강계토항도 자기네들의 지방 정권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사태가 이 지경입니다. 결국엔 중국의 동북아 공정과 일본의 임나설 본부설을 합쳐보면은 한국이라는 나라는 없습니다. 얼마나 한심한 노릇입니까? 정말 이 나라를 해방시키기 위해서 독립군들이 자기 가문, 돈, 명예 이런 것을 다 버리고 철저하게 싸운 결과가 우리가 해방을 맞이했습니다. 하나 신흥무관학교의 설립자인 이희용 선생님 얘기를 드리자면은 이희용 선생님은 명동 금싸라기 땅을 다 팔아서 100만 원을 만들어서 그 돈을 가지고 자기 친솔, 자기 식구들 다 데리고 중국으로 건너갔습니다. 그 100만 원이라는 돈은 지금 하면은 6조 원이라는 돈입니다. 그러면서 돌아온 결과는 뭡니까? 다 배고파서 죽고 병들어서 죽고 이시영 선생님만 귀국했습니다. 그렇게 우리 부끄러운 친일파를 하면서 매국노 짓을 하면서 이 땅에서 부끄러진 한 친일파 후손도 조상도 친일파 조상도 있지만 그렇게 신흥무관학교를 지키기 위해서 독립군을 양성하기 위해서 자기 가문, 명예, 돈을 다 파는 이런 위대한 조상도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하는 짓은 그러한 신흥무관학교를 설립하고 독립군을 양성하고 우리의 해방을 위해서 싸웠던 이영 선생님 육형제를 닮으려고 이 땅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마이크를 대고 외쳐대고 있습니다. 춘천시장이나 춘천도지사나 정말 한심합니다. 정말 부끄럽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이게 지금 중국이나 일본이나 자기네들이 문화민족이라고 남의 나라 조상의 그런 유물들을 다 자기네 땅이라고 바꾸고 외쳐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거를 명심해서 이 중도 유적지에 출몰한 유적지가 우리 조상님이 이것만이라도 지켜달라고 잘못하다가 중국, 일본한테 뺏긴다고 유적지를 발견하게 했습니다. 그러면 정신들 차려야 됩니다. 아무리 돈이 좋고 아무리 권력이 좋고 그렇다 하더라도 이 춘천의 중도 유적지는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후손들이 문화민족이고 이 땅에 역사를 일으킨 문화민족임을 자랑스럽게 살 수 있는 이러한 돈 가치로도 환산할 수 없는 이러한 중도 유적지입니다. 지금은 언론이 감추고 인천시청이나 도청이 나몰라 일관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땅의 사람들이, 시민들이 몰라서 그렇지 이 땅의 시민들이 알고 나면은 이 중도, 이 춘천에 한마디로 부끄러운 부끄러운 도시가 될 것입니다. 제발 정신 좀 차리시고
정신 차려라!
정말 깨어있는 민족으로 우리 것이 우리 것만이 아닙니다. 우리 후손들까지 이 대한민국이 멸망할 때까지, 이 땅에서 없어질 때까지 우리 후손들이 세계에서 우리는 문화민족이라고 자랑하면서 어깨를 세우면서 다닐 수 있게 만들어줘야 하는 것이 지금 우리 산자들의 임무입니다. 사람은 다 태어나서 죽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돈이든 권력이든 죽으면 다 끝난 것입니다. 그러나 이 중도 역사 유적지는 없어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증명해야 됩니다. 세계에 우리가 문화민족이라고, 우리가 이 세계를 움직이는 문화 국민이었다는 걸 증명할 수 있는 이 역사 유적지, 이 역사 유적지를 우리가 스스로 묻어버리는 그러한 병신 같은 짓거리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제가 마이크 잡고 그러면은 다 싫어할 것 같아서 이만 줄이고 우리 역사를 잘 설명할 수 있는 사회자한테 넘기겠습니다.